준비 끝? 오늘은 자기야 나 오늘 곰이야 곰.
빵
빵곰이 사야 되는데. 우리는 왜 날씨운이 없을까?
아니 오늘 좋을 것 같은데?
그래?
저기 큰 사거리에서 자발이지?
어, 자바리. 귀여운데?
응. 그때 사이즈 괜찮아? 사십오?
어때? 발 사이즈?
응, 딱 맞아. 딱 맞아.
그 사십오로 사.
응.
나도 신어봐. 나 있잖아, 컨버스. 됐어. 스탑. 나 신발 좀 보여줘. 응. 팬티 사이즈. 휴게소.
아니 그때 우리 애들이랑 설악, 설악 갈 때도 여기 휴게소 갔거든.
아, 그래? 구이 구이. 만두 안 먹어? 만두는 올 때 먹어? 어디야? 아, 저게 숙소야? 여기가 울산바위고? 우와, 웅장한데 이게 지금 안개가 낀 건가? 오, 깔끔하다. 호텔이라 그런가?
신발 벗어야 돼.
안 돼, 아직 기다려줘. 오, 열어주세요. 기대한다, 기대. 어, 눈부셔. 어, 눈부셔. 어, 눈부셔. 장난 아닌데?
이 울산바위. 아, 날씨가 너무 흐려.
어?
날씨가 너무 흐려.
그러니까.
V 해봐. 하나, 둘, 셋. 하고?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여기.
어? 자기야. 크록스? 자기야, 사람 진짜 없다, 그치? 바다가 너무 이쁘잖아. 배고파.
나도.
배고파.
그냥.
아. 와, 맛.
아, 너무 작, 너무 작다, 근데.
와. 오, 이 가운데에만. 그치?
응.
어쩌? 와. 클래식. 바쁩니다. 바빠요.
응.
음. 진짜 맛있어.
응. 된장찌개가 리얼이네.
나 이런 거 해줘야 돼, 이런 거. 가리비. 맛있어. 직화야?
응. 여기서 이렇게
어, 그런가 봐. 아바이마 갈 거야? 어.
아니, 그냥, 그냥.
가자, 자기야.
와, 맛있겠다, 근데. 어, 냄새 맡으니까 먹고 싶네. 그치?
응. 숙소 가서 먹자.
어.
지금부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금강산을 만들기로 하였다.
<laughs>
그리고 그 산에 일만 이천 개의 봉우리를 만들까 하니 자기 얼굴에 자신 있는 바위들은 모두 강원도로 모이도록 하라.
지금 떠나는 바위도 있네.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왼쪽 아홉 시 방향입니다.
늦어버렸어.
금강산까지는 언제 가요?
자기야, 그래서 저렇게 울산바위가 남은 거야?
닭강정 개발자의 집.
우와.
얼마라고?
기억이 안 나. 만 팔천 원인가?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진짜 맛있어? 확실히 달라?
몰라, 그냥 그래.
뭐가 다른 것 같아?
이름이 다른 거 아니야? 스무디 킹이 있네.
스무디킹 맛있는데.
음.
예쁘게 꾸며놨는데? 그치?
음.
되게 이런 기름 예쁘게 해놨네. 사진 찍어볼까?
음.
보여?
그런 거 아니네.
닭강정이라도 사오길 잘한 거네.
응.
자기야, 왜 만석 닭강정이 맛있는지 이유를 알았어.
응. 뭔데?
식으니까 진짜 맛있어.
응. 바로 아까 식객에서 먹고.
야, 눈 엄청 부었어.
나도.
우리 어떻게 맛있게 먹었지, 연어?
해줄게, 해준다고, 임마, 자식아. 뭐, 뭐,
응? 어, 아침부터 우리 너무 더워.
먹자. 음, 맛있어. 고소하지, 엄청.
응. 헐.
이렇게 해야 자기야. 울산바위 보여? 웅장이?
응.
안녕. 안녕.
저녁 나갑니다. 펜입니다.
오늘 둘이 옷 바꿔 입었습니다. 출발합니다. 우리 같이 남겨야지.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이상하다. 이 앵글이 아닌데. 이게 무슨 물건이야?
유튜브 안 촬영 안 해봤습니까?
추워도 아바라.
아파라.
그냥 아바라 몰라? 아바라야 요즘. 어. 와, 여기 설악산 입구인가? 운동화 챙겨올걸.
이면은 대청봉이면은
대청봉에 해줘야지 같이.
대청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 해발 천칠백팔 미터.
근데 진짜 많이 올라가.
응?
오 분 전 이층으로 가세요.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팔백칠십삼 미터, 둘레가 사 킬로미터가 넘는 거대한 바위.
소원 빌어?
응. 여기 서봐, 저기 앞에 여기.
일단 영상 한번 봐. 영상 먼저?
대박. 어. 미끄러진다. 와. 와. 대박.
케이블카 추천.
캐추. 그냥 아예 자기 직거든요?
어, 오줌 마렵다.
어, 자기 그렇게 있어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이게 황태 해장국, 이게 황태 구이 정식. 이거는 더덕장아찌.
더덕